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일월 팔일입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이걸 녹화하는 시간이 오전 열 시인데 마이너스 칠 도입니다. 뭐, 모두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이놈만은 대통령의 자격이 없어요. 한 번도 고고티비는 대통령으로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말도 많고 말이 별로 없고 어, 탈만 많은 이재명의 사박 오일인가 어, 중국 방문이 끝났는데요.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 내 생애에 이런 대통령이란 놈을 본 적이 없어요. 어? 경박하다 못해 천박하고 너무나 무식해요. 전 영상에서 큰 줄거리 말씀드렸고 요번 영상은 좀 소프트웨어 쪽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이놈은 아무 역사적인 의식이, 인식이 없고 친중 친북이에요. 어? 그러니까 무식해가지고 <clears throat> 저는 어렸을 때부터 소년공으로 공산당의 모토가 뭡니까? 한쪽에는 낫, 농민, 한쪽에는 망치. 공산주의 그, 어, 슬로건이죠. 그게 경도된 놈입니다. 스스로. 그래서 민주당에서 들어가서 민주당에서 어, 오팔육과 걔네들 주사파들의 또는 얘를 따라다니는 그 성남 지역 애들하고 변호인들이 정권을 잡은 겁니다. 그런데 그걸 제대로 배웠어야 돼요. 제가 이런 말씀을 자꾸 드리지만, 드리면은 극우다. 어? 우파니까 억지로 깐다 그러는데 그게 아닙니다. 저는 십 대부터 이십 대까지 그게 심취됐기 때문에 그걸 좀 알아요. 그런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면은 임기 동안에 위장을 해야 돼요. 왜? 해외를 나갈 때, 대국을 나갈 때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고 대한민국 철학을 전파해야 되고 그게 외교고 그게 서로가 friendship입니다. 정상 간에. 근데 그게 없어요, 이놈아는. 어? 이놈의 인생 자체가 대한민국 사회에 적의를 품은 놈이에요. 시장 자본주의, 민주주의에 적의를 품은 놈이란 말이죠. 그래서 모든 걸 파괴하는데 요번에 중국 가가지고는 안 그래도 무식하고 천박한 역사 이념도 없는 놈이 중국에 가서 그냥 트럼프의 말을 다 듣고 찬양을 하고 돌아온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국내 기자들 앞에서는 뭐 어쩌라고? 그거 어쩔 수 없었어. 난 잘했어. 이러니까 이런 놈이 대한민국 리더로 있다는 것은 이거 망국이에요, 망국.
소프트적인 거 말씀드리기 전에 자 봅시다. 얘가 임시청사를 찾았죠. 상해에 있는. 찾은 뭐 나왔어 신문에. 거기 가지고 별말을 안 하는데 대한민국이 시작된 곳이래요. 어떻게 임시청사가 대한민국이 시작된 곳입니까? 어? 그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임정이 수립되고 상해로 모인 것은 독립투사들이 당시에 어? 그 일본을 막기 위해서 공산주의 이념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 임정 요인들이. 그 어쩔 수 없었죠. 음? 그래서 공산주의자들이 득실득실 했어요. 걔들이 대부분 북으로 갔습니다. 근데 이놈이 해방되고 이놈이 대한민국의 박진경 대령이 어? 빨갱이를 학살해, 빨갱이를 학살한 적도 없어. 빨갱이를 소고시켰는데 남로당들을, 그걸 박진경이를 민족의 반역자로 훈장 추수를 박탈하라 그랬잖아요. 그거로 이놈이 다 나온 거예요. 사삼 사건은 그건 박진경이가 죽인 게 하나도 없어. 남로당이 다 죽인 거야, 양민들을. 그런데 천구백십구 년에 이 임정이 수립되고, 어? 그 뭐야, 임시 대한민국의 헌법을 만들죠. 그렇죠? 그 김구나 이승만이가 주도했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다 아실 거야. 천구백십구 년에 초대 대통령이 누구냐? 이승만이에요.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이 이승만이고 초대 국회의장이 이승만이에요. 국회의장은 했나? 하여튼 대통령이 이승만이야. 근데 이승만이가 해방 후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어, 정부 수립을 하니까 그게 대한민국이 시작됐고 실체적으로 그게 대한민국 건국절이에요. 근데 이재명이라는가 극자들이나 빨갱이들은 그걸 부정하는 거죠. 어? 왜? 민주주의를 받아들였고 한미동맹을 외쳤고 북한 침투를 막아냈고 대한민국에 농지개혁을 해서 응? 농민들한테 특혜를 줬는데 그게 이 새끼들은 싫다는 거예요. 응? 요번에 그 시진핑이 간 거 보면은, 시진핑한테 간 거 보면 시진핑은 전 영상에도 말을 드렸지만 개집에 가둔 거예요. 얘를 전랑 외교라고 그래요. 개집에 가둬가지고 내가 먹이를 뿌리면 먹고 안 그러면 대들지 마. 안 그러면 팬다 이거였어요. 시진핑이가 걔가 벌써 십오 년 하죠. 대단한 정치 전략가예요. 어? 아마 모택동 이후에 등소평 이후에 최고로 그 중국을 장악하고 이 년까지 장악하죠. 어? 그러니까 시진핑 이점이 나오는 거예요. 시진핑 이점이. 응? 마오 이점 같이.
걔가 극진히 환대하는 거 하고 대우하는 거 같이 했어. 근데 두드려 팼다는 거예요. 전부 다 훈계했다는 거예요. 응? 근데 이놈이, 아, 공자님 말씀, 나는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시진핑한테 매맞지 않아야 되겠다. 그게 반미예요. 응? 시진핑은 너 일본하고 우리랑 같이 일본을 협공하자. 어? 미국의 세계 전략에 반대하자. 거기서 인정하고 온 놈이에요, 이놈이. 그러면서 미친 소리를 한 거예요. 기자들 앞에서. 기자들도 보면 이상한 놈들만 왔어. 유튜버, 극자, 그런 애들만 기자 질문을 받더라고. 겉으로는 극진하게 한 것 같지만 극진하게 하지도 않았어요. 제가 보니까. 그냥 전부 다 훈계야. 시진핑은 점잖게 씩씩 웃고, 어? 샤오미폰? 그래, 사진 찍어줄게. 그걸 자랑하고 그거 하나를 가지고 청와대 대변인이라는 것이 또 찬양을 합니다. 샤오미폰? 어? 아무리 시진핑한테 선물을 받았다 그러더라도 대한민국 국격을 유지하는 것은 솔직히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램뿐이 안 남았다 그랬죠. 그리고 한국의 그 삼성폰이 지금 애플과 경쟁을 하고 그러는 거죠. 그럼 중국에 가가지고 아무리 시진핑이가 선물한 샤오미 폰이지만은 한국의 삼성폰 가지고 사진을 찍었어야 됐어요. 그 얼마나 선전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 가지고 샤오미 폰으로 찍은 거야. 어? 그럼 이재명을 따라다니는 개딸들은 앞으로 샤오미 폰 써라. 너희 개인정보 다 틀리면서. 그러니까 한심한 놈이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격과 국력과 상품을 선전하지 않고 샤오미 폰을 선전한 꼴이 돼버리죠. 경박한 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언론들이 방송을 보면은 간송미술관 앞에 있는 입구에 있는 석자사상, 석사자상 그거를 중국에 원래대로 돌려줬다는 걸 갖다가 대단한 국위선양같이, 어? 대단한 우리 민족의 자부심같이 이야기를 하죠. 그걸 왜 줍니까? 그걸 왜 주냐고요. 간송이 그거 일본에서 다시 사온 거예요. 한국 간송은 뭐 천구백 년 초부터 해방까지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모든 그 자산을 다 털어가지고 사비를 털어, 사, 사고를 털어가지고 대한민국 그 문화재를 세계로부터 회수했죠. 응? 거기다가 하나가 중국 석사자상이 걸린 거야. 그죠? 근데 그걸 왜 주죠? 어? 그러면은 간송미술관 입장에서는 스스로 아이고야 이재명 대통령 각하가 천재시여 미국 갈 적에 이거 반환하세요 그랬겠어요? 이재명이라는 놈이 내달라 그랬겠죠. 나 중국에 가서 쉐시해야 돼. 시진핑한테 아부해야 돼. 그거 줄 수 없느냐. 간송미술관에서 안 주면은 자살당할 수 있어. 그죠? 얼마나 핍박을 받으면 그럼 아, 알았어요. 가져가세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런 문제가 국격의 문제예요. 여러분 그 천안문 안 가보셨죠? 자금성. 자금성 안에 들어가 보면은 전 두 번 가봤는데 그 자금성 한번 보려면은 한 일주일 걸려요. 그냥 후다닥 후다닥 봤지만은 모든 그 석상 하나들이 가보면은 어, 조각품 하나 그 전부 다 국보급이야. 우리나라 쪽에 볼 적에는. 근데 여러분 보셨죠? 어? 석사자상 간송미술관 앞에서 요번에 나왔죠? 그 영상으로. 그게 뭐 중국 쪽에서 보면 크게 중요한 것도 아니야. 그걸 뚝 띄어다가 잘라가지고 갖다 준 거야. 그리고 간송미술관한테 보상을 하겠대. 이런 놈이 가가지고 받아온 게 뭐예요? 어? 아니, 이거 미국한테는 말이죠. 트럼프 왔을 적에 금관을 준 거야. 순금을. 그래 나중에 말이지. 그 도금, 그 노쇠 섞은 걸 갖다가, 응? 황금 열쇠라고 가지고 그거 자랑했죠. 가서 받아온 게 뭐예요, 얘가? 석사자상 주고 나서 뭐 기린도도 주고 뭐도 주고, 어? 그러고 나서 받아온 게 뭡니까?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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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받아왔다 그러는데? 응? 아이씨. 곶감? 곶감하고 뭘 받아왔대요? 어, 사과. 사과하고 곶감 받아왔다 그러거든요? 아니, 십팔 어느 나라 대통령이 갔는데 사과 선물을 합니까? 곶감 선물을 합니까? 그것도 좋대, 이 새끼는. 어? 중국의 사과가 널려 있어요. 중국의 곶감이 당도가 굉장히 좋아요. 그거, 야, 한국 가서 네가 먹고 한국에 팔아, 알았지? 그걸 덥석 받아온 거야. 아, 기가 찹니다, 저는. 그리고 그 만찬 과정에서 나온 게 뭡니까? 뭐 조개탕, 닭육수에 조개탕, 짜장면, 이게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중국 짜장면? 중국이야말로 산의 진미의 연애가 어마어마하죠. 어? 중국 전역을 따지면 음식 종류가 수십만 개가 된다 그러잖아요. 어? 희귀한 그 만찬 그 요리도 많을 텐데 그거 먹고 아, 건강한 맛이야. 어? 그리고 사과하고 곶감 받아왔대요. 이 미친놈 아닙니까? 샤오미 폰이 유행하게 생겼고 개딸들에 의해서 이제는 중국 곶감, 중국 사과가 들어오게 생겼어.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는 하면 안 돼. 아, 한중 에프티에이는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다 밀려 들어옵니다. 무관세로.
응? 다 갖다 팔아먹고 온 새끼는 파는 것도 아니야. 영혼을 팔아먹고 왔는데 또 하나 뭡니까? 아니 중국 판다를 어떻게 대통령이라는 놈이 어? 요청을 해서 한 쌍 보내주세요. 광주 우체 박물관에 넣을게요. 광주 표심을 위한 거죠. 그죠? 그리고 판다를 갖다 중국에서 대여할 적에 백억입니다. 백억. 어? 대여비가. 그 백억 주고 들여오겠대. 근데 판다 대여는 그 각국이, 각국들이 요청해서 주는 게 아니에요. 중국이 친선 외교를 위해서 그냥 주는 겁니다. 대여하는 겁니다. 그건 이 새끼가 사정을 했다는 거야. 응? 백억 줄 테니까, 와우, 나, 아우, 시진핑 각하, 나도 말이죠. 황제요. 나도 뭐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시진핑이 차차 알아보자. 이게 외교입니까? 중국은 그냥 대여해줘요. 미국에도 그렇고, 한국에도 그렇고, 어? 야, 우리 잘해보자고 미리, 미리 주는 거예요. 이 새끼가 달라고 사정을 했다는 거 아닙니다. 까. 어? 그래, 기분 나쁘면 가져가, 그냥. 그죠? 윤석열 때 기분 나쁘니까 가져갔고, 지금 그 다카치 일본에서 기분 나쁘니까 가져가 버려. 어? 이게 무슨 외교야. 자, 그리고 이게 얼마나 천박한 애들이냐 하면은, 아니야, 김혜경이라는 애는 왜 자꾸 따라다니는지 몰라. 하얀 옷을 입고 지는 청렴하다는 걸 갖다 계속 나타내는 거죠. 시커먼 게. 어? 너무나 천박해. 둘 다 하는 거 보면은 너무나 가벼워. 너무나 가벼워. 너무나 가벼워. 두 새끼 다. 도대체 대통령과 영부인으로서 말하지 않아야 되고 행동하지 않아야 될 걸 어마어마하게 해요. 응? K-뷰티 행사장에 찾아갔대. 전시회 열린 것도 아니야. 중국 내에서 그냥 열리는 거야. 그게 가지고 어? 나도 대통령과 일일 일팩을 해요. 마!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팩하고 있냐? 팩 마스크 하고 있냐? 나도 평생 안 했어 그런 거. 그래도 너보단 얼굴이 젊어 보이지 이 자식아. 거기 가서 어, 립스틱 바르고 있어. 아우 나 창피해 이것들 진짜. 어? 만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김혜경이라는 애가 항상 그랬어요. 외교부 여행 갈 적에 얘하고 어? 요번에 그 중국 서일 일, 이, 삼 이 다 만났잖아요. 얘 누구야? 이재명이가. 근데 만나고 시진핑도 그렇고 리창 이 위도 그렇고 삼, 삼, 삼 위 뭐 저기 뭐 상, 어, 뭐, 뭐 인민위원회 상무위원회 인민위원회 위원장인가 전국인민대표 위원장 걔도 이놈한테 충고를 계속했어요. 응? 그러니까 이놈이 착하게 살게요. 이러고 온 거 아닙니까? 이게 기가 찬 놈입니다. 그리고 이놈이 트럼프 흉내를 내는가 본데, 아, 트럼프는 세계 지배 전략으로 또 미국, 중국, 아니, 미국의 경제 재편과, 어? 관세협정 이런 거 가지고 어떻게든 미국 경제를 더 추락을 막으려고 그러는데, 이놈은 그런 것도 없이, 어? 만나라, 뽀재명과 뽀정은, 어? 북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행복, 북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거나 올리고 있습니다. 어? 중국에 가서 아무 성과도 없다는 거죠. 근데 이 두 것이 그냥 흔들고 다니는 거야. 샤오미폰 찍고 한 가지는 그냥 그걸 보면서 막 립스틱 바르고 이게 화제가 되고, 어? 중국에도 요번에 선물을 어마어마하게 갖다 바치고 나서 기껏 가져온 게 사과와 곶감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국격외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지금 이것도 계속 앞으로 말씀드릴 텐데, 중국이 어? 대만 침공에 대해서 일본은 당연히 그걸 반대하는 거예요. 어? 힘에 의한 균형을 파괴하는 것은 어느 세계든지 다 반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카이치가 만약에 중국이 어? 대만을 침공한다면은 일본에서는 영토, 센카쿠 영토, 열도, 그거 얼마 차, 한 이십, 삼십 킬로미터 차이 나요? 센카쿠 열도 마지막하고 대만하고. 자기들도 대응을 하고 개입할 수뿐이 없다. 그런 말을 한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일본 입장에서 보면은. 어? 그럼, 그러니까 중국 놈들이 계집외교라고 해가지고, 어? 일본의 수출 금지, 이중 사용 용도 금지, 어? 너희가 감히 우리를 건드려, 어? 너희 편을 위해서 말이야, 대만의 개입을 우리한테 반대해. 그래야 좁혀는 거야. 그럼 이거는 한국에 또 경고를 받은 거예요. 거기서 한한령 문제를 이 녀석이 언급해가지고, 그, 그 뭐야, 그거. 시진핑이 그랬잖아. 야, 과일 익으려면 한참 걸려. 기다려. 어? 그리고 나서 이놈들이, 이재명의 관료들이 말하는 게 협상 중일 거예요. 새 구조물 협상할 거예요. 이런 사기나 치고 돌아다니는 새끼예요. 응? 그거 얘가 그 들어갔을 때 시진핑을 만나고 있을 때 그냥 일본한테 이중, 이중용도 원, 원자재 금지, 수출 금지, 희토류 금지 이랬잖아요. 너 봤지? 야, 재명이 이놈의 새끼야, 쥐새끼야, 봤지? 너도 앞으로 이렇게 돼? 어? 그러면 대한민국 국력이 있고 대한민국 그 대통령이라면은 한마디 했어야 됐어요. 응? 그게 세계 전략으로 모든 서방 제국이나 이런 하다못해 동남아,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애도 해요. 말을 해요. 힘에 의한 어? 대만 침공은 안 된다고 다 말을 하는, 이런 거는, 어, 뭐, 지금 말할 때가 아니야 하고 국내에 와서 떠들어요. 기자회견하면서. 아우, 나 이거 기가 찬 놈이네. 응? 그리고 우리 윤봉길 의사 기념관도 갔대요. 어? 가가지고, 아, 상처가 아물지 않았다. 어? 협력 외교가 필요하다. 이거 일본을 겨냥한 거죠. 한일 식민지 감정이 안 남았다는 건데, 이거를 이재명, 아니, 시진핑이가 이놈한테 그랬잖아요. 너 일본 편 설래? 야, 우리는 똑같이, 어? 한일 항전을, 한중을, 한중이, 저기 뭐야. 일본한테 항전한 건 우린 같은, 어? 동맹이야. 이런 말을 했죠? 그거 받아들인 거야. 아, 상, 일본하고 상처받아지지, 아물지 않았어. 그런데 말입니다. 저도 일본에 대한 과거 식민지나 조선말을 침탈하는 과정을 기분이 나쁘죠. 어? 근데 육이오는 북한의 공산주의자 건설은, 공산주의 국가 건설은, 어? 중국 놈들이 지금 쟤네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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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공산당이죠. 그죠? 모택동의 공산당. 걔네들이 한일 항전한 거 아니에요. 걔네들이 참 일본하고 항전한 게 아니에요. 일본 국공합작 두 번째. 국민당이 했어요. 장개석의 국민당 패퇴해가지고 대만으로 옮겼죠. 응? 물론 이놈도 그 정도는 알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중국의 공산당은 대한민국을 침략만 했지 일본하고 항전도 안 했어요. 중국 대륙에서 정권 먹으려고만 노력을 했어요. 근데 이 새끼는 거기 가지고 상해 임시정부 가가지고 천구백구십, 천구백십구 년이 대한민국 건국이 열린 날이에요. 이 미친 새끼 아닙니까? 그거 보수 우파들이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돼요. 우리가 북한에 어, 적화됐으면은 육이오 전쟁 졌거나 소련이 밀고 중국이 밀고 아, 어, 김정일이가 밀고 들어왔잖아요. 그걸 막아준 게 이승만이고 그걸 막아준 게 미국이에요. 그거 잊으면 안 돼요. 근데 이 새끼는 뼛속까지 친중이에요. 개념이 없는 새끼입니다. 이까지 하겠습니다.